안녕하세요. 대한소아내분비학회 회장 황진순입니다. 먼저 대한당뇨병연합의 1형당뇨병 바로 알기 릴레이 챌린지 캠페인의 시작을 축하드립니다. 소아당뇨라고도 흔히 불리는 1형당뇨병은 어린 나이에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 앓게 되는 질환이라는 오해가 많습니다. 하지만 1형당뇨병은 생활습관이 아닌 우리 몸의 인슐린 호르몬 결핍으로 인해 발생하는 질환으로 어른이 되어서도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가오는 11월 14일 세계 당뇨병의 날을 맞아 1형 당뇨병의 정확한 의미를 알리는 이번 1형 당뇨병 바로 알기 챌린지에 참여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렇게 검지손가락을 펼치고 사진을 찍으신 후 여러분의 SNS 계정에 올려주시기만 하면 1형 당뇨병 소아청소년 환자를 위한 장학금이 조성됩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검지손가락을 펼쳐 챌린지에 동참해 보세요. 자세한 사항은 대한당뇨병연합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을 기원하며 대한소아내분비학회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